저는 뭐 지금 수업을 받고 있지는 않는데 저는 무조건 오 회씩만 결제를 합니다. 오 회를 하면은 뭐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사 일 분할로 쳤을 때 전신을 한 바퀴를 할 수 있고 자기 약점 부위를 한 번 더 할 수 있거든요. 그런 느낌으로 해서 자기 이제 운동의 방향성을 좀 잡을 수 있고 필요하면은 추가로 더 할 수도 있겠죠. 사실 그런 것도 있어요. 장기적으로 이렇게 지도를 받고 싶다고 이렇게 하면 저도 그거를 이제 단계별로 나누어서 진행을 하면 전달력이 좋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은 사실 한 삼십 회 정도를 했을 때 차근차근 알려줄 수 있지 않나? 이런 생각 들고요. 그 예전에 제가 독산동 있을 때는 이십 회까지 이렇게 받았어요. 그리고 이십 회를 받으면은 수업을 진행을 잘 안 했어요. 이십 회를 하고 끝내거나 그래도 선생님을 멘토로 두고 계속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은 주에 한 번 그냥 보고 그렇게 했었는데, 지금 생각해 보면은 이십 회 좀 부족한 것 같고요. 삼십 회도 솔직히 모자란다고 하신데, 아 이게 사람마다 너무 달라서 어떤 사람은 정말 삼십 회 안에 다 전달이 되고요. 어떤 분은 한참 걸리는 분들도 있고. 근데 예전에 제가 피티 할 때는 그걸 되게 항상 고민했었거든요. 저한테 배웠으면은 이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라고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운동을 흡수하는 능력이 다르다 보니까 어 이게 너무 격차가 생기니까 되게 혼란스럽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커리큘럼 어느 정도 만들어 놨었어요. 몇 회까지는 거의 비슷한 결로 해서 이거 하고 이렇게 넘어갔거든요. 아니면은 이게 진도가 또 너무 안 나가서 이게 누구는 돈을 내고 그만큼에 얻어가는데 어떤 분들은 진도가 안 나가니까. 피티 하시는 분들, 트레이너 하시는 분들 그런 생각 하지 않을까요? 저는 그런 생각 한 번씩 하거든요.